대박. 아, 정신 나가.
진짜 다 잡았네. <laughs>
돌아간대.
아, 약간 눈 돌아가는 포인트가 약간 달라. 이거는 잘못됐지.
지금 동묘에 와 있습니다. <laughs> 소개 한 번씩만 해주시죠. 누구세요? <laughs> 이름 노출하기 싫으세요?
전 이니입니다.
아, 이니고 그래요.
맞지. 저 그래입니다.
그럼 지금부터 동묘를 한번 봐볼까요? 사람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.
옷보다 보는 여름입니다.
하경이 이거 후드티.
봐봐, 봐봐.
와, 야, 하경아.
이야, 나 이거 입으려면 한 3끼 굶어야 되겠는데?
진짜다.
어?
어? 뭔 소리야?
3끼 굶어야 되겠다, 나.
아, 그치. 원래 사이즈가 빅이니까. 맞지.
<laughs> 이거 치마 아니야? 어, 아니네. <laughs> 잠깐만. 내가 마음에 드는 꽃무늬다. 이런 거 딱.
너 스타일이야?
응.
야, 이거를 아, 이게 아쉽다.
아.
이거 진짜 하경아, 이거 딱 네 스타일이야.
오.
진짜 그냥 딱 네 스타일이야.
<laughs> 오케이.
진짜 진지하게?
지금부터 솔직 타임.
진짜 솔직하게.
자, 약속하기 여기에다 대고.
오케이.
약속.
어.
음.
길어야 유행이야. 짧은 건 15,000원이야.
그쵸.
그쵸.
그렇죠, 그렇죠.
누가 짧은 거 사냐?
아, 저 짧은.
<laughs> 아, 그래요? 요새 또 긴 게 유행이죠.
아.
긴 게 유행이고 떡볶이 같은 건 팔리지도 않아.
아, 맞아, 맞아. 저 떡볶이 이거.
그래 보고서 얘기하는 건데 떡볶이 누가 사지도 않아.
<laughs> 아, 떡볶이 이쁜데.
다 사는 거 입으면 또 안 돼요.
약간 올드하죠.
<laughs>
아니, 남 안 입은 거 입었네 뭐.
아, 그러니까 그거 맞죠.
그쵸?
그거.
개성인데. <laughs>
지금은 안 입어도.
아. 내가 어디선가 봤는데 이제 이 청조끼가 다시 유행할 거래.
응. 진짜 그럴 일 없을 거라 생각.
<laughs> 아니 정말 <gasps> 진짜 귀엽다. 뭐냐면 저거예요. <laughs>
무게가 골든이라 무겁.
어? 잠깐. 오, 이 패션에 딱인데? <gasps> 이거 어쩜 좋죠? 사는 게 좋을까요? 아. <laughs> 자, 짜잔. 저거 보고 한번 서주세요.
저 보.
한 5번 정도 접어 입으면 되지 않아?
그치, 13번 정도 접으면 될 것 같아.
그치. <laughs> 나 저거 사람인 줄 알고 나 계속 쳐다본 줄 알았어. 안녕히 계세요. 이제 가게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아까 어떤 사람이
<laughs>
아, 이게 약간 하기
약간 담벼락 보니까 또 하경이 눈 돌아간대.
아, 약간 눈 돌아가는 포인트가 약간 달라.
담벼락 보고 방금 눈 돌아갔어.
조금 남다르죠? 제가 여기서 만난 99년생 4월생 친구도 아니고 무려 동생을 소개하겠습니다. 안녕! <laughs> 아, 이런 거 잘해야지 대박나요. 옷 너무 예쁘게 입으시죠? 진짜 제 워너비 옷이에요. <laughs> 아유, 승우님.
네.
이렇게 옷을 잘 입는 비결이 뭐세요?
잘 입어요 또.
아니 진짜 너무, 아, 왜 부끄러워하세요? 옷 완전 잘 입으셨구만. 저 좋아요 구독 다 해주시기로 했어요. 패션 자랑해주세요. <laughs> 핑크 바지. 그리고 지금 병훈이 오빠는 요런 약간 떡코 요런 거 한번 도전해보는데 아까 진짜 잘 어울렸거든요. 완전 초보 병아리예요 지금.
몇 명이에요?
저 며칠 안 돼서 60명이에요.
많이 됐네. 며칠 안 됐는데.
그래요? 지금 이쁘게 코디를 한번 해주신다고 하십니다. 진짜 예쁘다.
이런 거 잘 어울릴 것 같은데. 거울.
예쁘다.
입어봅시다.
잠깐만 입어봅시다. <laughs>
찰떡인데?
이거
여기 저랑 동갑이자 동생인지 모르겠지만 동생분이
코디해주셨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괜찮다. 어쩜 좋지? 살까 말까.
이쁘네.
그죠? 이쁘죠? <laughs> 아, 마음에 든다.
이것도 괜찮은데?
그래요? 이거랑 이거 중에 어떤 게 나아요?
난 이거.
흰색이랑? 이거? 아,
친구한테, 아니 오빠한테 물어볼까요?
그쵸? 물어볼까요, 한번? 근데 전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, 뒤에 거.
나도 그렇게 생각.
<laughs> 아, 정말 고민되게 시리. 잠깐만.
아, 진짜 예쁜데?
그쵸?
거짓말이 아니야. 근데 진짜 어울려요.
아이. 진짜 예쁘다.
여기 포즈 하나 잡아줘.
<laughs> 너무 재밌다, 동묘.
아, 이거 약간 느낌 있지 않냐?
이거?
오빠, 뭐라고 했어, 방금?
어? 아, 성공해서 다시 온다고.
엄청 예쁜 옷 얼마였었는데?
8만 원.
아, <laughs> 8만 원 지금 없는
8만 원 성공해서 와야지.
8만 원이면 지금 성공해서 와야지.
거지? <laughs> 저도 없거든요.
8만 원 정도는 성공해서 와야지. 8만 원 정도는 성공해서 와야지.
저도 없거든요. 이런 옷들이 지금 있습니다.
하경이 방송에 가장 큰 단점이 뭔지 알아? 뭐야? 이 편집이 커트가 아니라 빨리 감기라더라고.
<laughs>
그런 식의 롱 테이크 이거는 잘못됐지.
오빠, 편집에 잘못된 건 없어.
어. 그치 맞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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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
방식이 있을 뿐이지.
잘못된 건 없어. 방식이 있을 뿐이지.
또 내 신념이거든.
그치 그치. 어디 어디.
<laughs> 돈 없이 걷고 싶어.
10,000원이면 눈 돌아가서 15,000원짜리까지 딱.
15,000원. 뭐 하면 그냥 사고. 뭔가 너무 많다.
그치, 오빠. 이런 거 어때? 난 오빠 이거 추천해주고 싶어. 나 정말로.
나 이거 언제 나온 줄 알아?
언제?
스폰지밥 화면 조정.
오.
근데 진짜 괜찮은데? 아, 솔직히 오빠. 아, 또 이거 한감성 하는데?
아.
두두두. 저희 지금 다른 분이 옷 고르는 거 같이 구경 중이에요.
나 진짜 괜찮아.
<laughs> 사장님이 약간 전속 스타일리스트로 지금
그니까.
저는 진짜 근데 이게 너무 잘 어울린다고요.
거의. <laughs> 이게 진짜 예뻐요.
아, 이 세 개 중에서 뭐가 제일 나아요?
<laughs> 전 이거. 아, 근데 이게 다 다를 수 있죠.
난 이거.
<laughs> 네?
하기야 반가워. 하기 발랄.
아, 어쩜 좋아. 너무 예뻐, 너무 예뻐, 너무 예쁘셔. 여기 가게 홍보해주세요.
여러분 좋아요와 구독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BH 빈티지 1호점 놀러오세요.
놀러오세요. <laughs>
네.
어? 이거.
진짜 하경아, 나 눈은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아, 진짜 보셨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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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셨죠.
보여.
아, 진짜 기분 파손 오진다.
기분.
<laughs> 이건 좀 정국이 입을 스타일.
아.
방탄의 정국이. Can you see my hand? Did you see my hand? Did you see my hand? Did you see my hand? 이렇게 할 때 입을 거. 이런 것도 각이거든, 유튜브 각.
오.
오케이.
아.
자,
저, 네.
뭐라고요?
어, 그런.
아.
우와, 우와.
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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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진짜.
<laughs> 어때요?
와.
여기밖에 안 팔아요.
어.
여기밖에 안 팔아요.
맞아, 맞아.
아, 진짜요?
맞아.
그 선전 좀 해줘요. 그 여기 루스 옆에 여기 루스.
그래야겠다. 아, 자,
루스? 아,
루스 옆에
여러분 다 보세요.
루스 옆에. 옆에.
루스 옆에 진짜 아주 그냥 안경 맛집 있습니다. 이런 거 여기서만 구할 수밖에 없거든요.
대박, 대박.
<laughs> 홍보했습니다, 사장님. 아, 예쁘다.
여기만 파는 거예요.
오. 하트. 괜찮은데 완전? <laughs> 일 다녀오겠습니다. 알겠다.
우와.
오, 대박. 이게 다. 아, 근데 그분도 엄청 감동받으셨을 것 같은데요.
맛있어 보인다.
진짜 맛있겠다. 제가 여기 소문내겠습니다. 아주 그냥.
짜잔. 길거리에서 치즈를 사 먹고 있습니다.
아, 눈물, 아, 야, 치즈 대박, 치즈 대박.
<laughs>
아, 정신 나가.
나도 먹어봐도 돼?
빨리 빨리 리액션 해야 돼, 리액션 해야 돼. 아, 다 처먹으려고?
<laughs> 맛있어.
이거 봐.
되게 맛있어?
진짜 맛있는데?
다 먹어, 다 먹어.
미안해, 내 손맛도 나겠다.
또 짭조름 맛이라 상관없다.
<laughs> 진짜 맛있는데?
다 먹었어.
맛있다. 네, 이렇게 동묘에서 가는 콘텐츠를 끝냈고요. 이제 한가득 샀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 옷을 입고 동묘.
구독, 좋아요.